민생 회복을 위한 강력한 의지 알고 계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30일 기자회견에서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행사에서 민생의 고통을 덜어내고 다시 성장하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며 무너진 민생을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AI 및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G7 정상회의에서의 성과를 언급하며 민주한국의 귀환을 강조하고 한미 통상 협상에 대해서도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위해 대화와 협력을 재개할 것이라고 강조하며 정의로운 통합을 위한 여정을 시작했음을 말했습니다. 농업 분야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보이며 농민의 문제를 직접 챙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같은 정부의 계획에 대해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